영상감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
안 될 것 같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.
일단 옆에서 터지는 거 구경만 해도 그건 <laughs> 영상감이 되긴 돼요. 채팅창 반응이 재밌으면. 공항?
아, 패시브 킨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.
쟁찔이 패시브 켰네요.
네.
근데 패시브 켰다는 뭐다? 이제 아군이 긁을 거다. 다 이거죠.
네.
이거 정해져 있네, 그림이. 누가 봐도 패션이 쟁찔이구만. 어? 생긴 뭐 이런 세션에서 정모를 하다니. 아, 다 패시브인데?
아,
잠시만요. 분명 자동차 정모라 했는데 좀 비켜봐요. 비켜봐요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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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네.
자동차 정모라 했는데 왜 오토바이를 타고 오세요? 예? 아, 근데 차를 다른 거 타고 올걸. 이게 느려가지고 키를 못 땄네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마음 아파.
<laughs>
<laughs> 너무 대놓고 오잖아, 전투기. 어? Eject 하면은 저 완전 타깃 되겠죠?
그래서 사진 한 방 찍어요, 모여서.
<laughs> 킬 먹기 편하게.
예. <laughs>
근데 이분들 패시브 왜 푼 거야, 이 바보들아. 패시브 했었어야 됐어, 너네는.
<laughs>
내 차 뭐해? 뭐 하는데 내 차. 이 친구 약간 좀 완벽주의자? 그런 게 있네. 저렇게 세운다고 차. 아니 또 이렇게 완벽주의자야.
어차피 쟁하든 뭐 말든 차에서 내리기만 하면 일단 차 다 터질 각은 보이니까.
<laughs>
예, 그걸 한번 노려봅시다.
오우야.
오씨.
오. 오우야. 와. <laughs> 채팅창 반응 저거지. <laughs> 야. 일단 보험 불러야겠다. 영정사진이었던 거임.
MMI, we expect the unexpected. I'll do my best.
아니, 너무 뻔했잖아 지금 <laughs> 세션이. 어? 뭐야, 노란색 쟁찔이 아닌가봐요.
쟁찔이 아니에요?
뭐지? 아니면은 그건가? 다른, 아, 쟁찔인데? 아니면 아군이 아닌 거임. 제 생각에는. 그러니까 지네가 테러 하려다가 휘말린 거임.
예.
오히려.
아, <laughs>
약간 그런 거 같은데. 근데 족밥인데? 쟤?
그러니까.
CCC? 차 좀 가져올게요. 그렇네. 보라색 오프에서 탄 거 보니까 맞네, 내 추리가. 이제 지네가 <laughs> 테러 하려다가 휘말린 거임. 회피 기동하는 거 보소? 여기 팝콘각인데? 차 부를 때가 아닌데 이거? 저 좀 태워주세요.
그러니까.
아, 차 없으시네?
아, 차 제가 가져.
같이 탑시다.
아, 예, 예.
저 팝콘 뜯으러 가죠 저거.
제가 패시브 지력소 가져올까요?
아, 아니면은 그 뭐야, 그냥 여기만 나가주세요. 정비공으로 차 부르게.
예.
오, 잡았어 주황색.
지력소 편하면.
또 타네. 아, 자동차가 없다고? 왜? 여기서 멈춰주세요. 차 부르게.
예.
내 눈! 실명위기. 에바지. 아, 내 눈. 보라색 졌어. 아. 초점 아닌데. 잠깐만, 쏘지마. 쏘지마. 아, 뭐야, 시민이잖아. 경찰이네. 주황색 진짜 못한다. <gasps> 근데 개웃기네. 테러 하려다가 테러 당한 쟁찔이들.
잠시만, 이거 길이 안 보이는데.
또 오플에서 또. 그렇지. <laughs> 어디 한번 타봐, 오플에서. 타봐, 오플에서. 못할걸? 타지마, 타지마! 타봐, 타봐, 타봐. 타봐, 타봐, 타바스코. <laughs> 자살했어, 결국엔. <laughs> 안 돼! 아! 까비. 아, 너무 느려, 차가. 경찰 뭐야? 억울해. 아니, 쟤는 왜 자꾸 잡혀?
Hey, which one of my skills is required?
내가 나서줘야 돼?
Can't handle the heat, my friend?
왜 잡히는 거지, 저거?
Okay, leave it with creepy Uncle Lester.
회피기동 할 줄 모르나?
<laughs> 오비탈 씨.
<laughs> 빡쳤어. <laughs>
<laughs> 이것도 영상 각이에요? 아니면 약간 좀 부족하나?
부족하긴 하죠? <laughs> 다 패시브야.
<laughs> 한 명 빼고.
근데 왜 쟤를 못 잡지, 애들?
그러니까.
재밌네. <gasps> 영상감 좀 방금 빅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요?
네.
테러범 체포하는 영상.
아,
<laughs> 테러범 응징 영상. 빡쳤어, 쟁찔이도. 쟁찔이도 빡쳤다. <laughs> 내가 잡아줘야겠네. 근데 길이 어디야? 내려가고 있는 거 맞아? 아, 맞구나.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.
네.
넌 내 차를 터트렸지. 시바라마가 왜 내 주위 빙빙 돌지? 쟤도 조직 카카오 택시네.
<laughs>
이 길에 오지마. 나 응징하러 갈 거야. 오지마. 회피기동을 아마 쳤었죠? 상대가.
네.
어쩌면 내가 만든 괴물일 수도 있어. 내가 잡자. 내가 만든 괴물일 수도 있어. 잡았다. 피하네, 이 새끼가. 잡았어. 응징 해줍시다. 옵투충이었죠?
네.
그래서 아니면은 뭐. 텔포 역겨워. 텔포. 어디로 텔포 했는지 맵 좀 봐주세요.
아,
오비탈 각일 수도 있기 때문에.
누구요? 0789?
주황색.
CCC야 어디가?
얘 아파트에 있는 것 같아.
그니까요. 봤어요 저거. 쟁찔이가 쫄아서 쓰겄어? 옥투 또 탔네요. 전 뭐, 빵! 히요? 오, 오, 뭐야, 핑렉이야, 뭐야. 3대1?
MMI, I can do that.
저 새끼 아무래도 움프가 한 대가 아닌가 봐요.
킬 조직도 사라진 것 같고. 옛날에 있었. 킬 조직도 짭이 많아가지고.
빵!
아닌가. <laughs> 킬베로스.
아, 그거는 한국인 조직 아니에요?
예. 예.
또 텔코. 또 건물이네요. 나와라. <laughs> 무서워서 못 나오는 중.
<laughs>
아, 편집하기 빡세겠다. 나와라, 임마.
아,
나와라, 빨리.
편집하는데 꽤 오래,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.
뒤에 거 다 잘라버리면 돼요.
네.
안 나와, 이 새끼.